가수 정동원이 또다시 법적 논란에 휘말렸습니다. 미성년자 시절 무면허로 차량을 몰았다는 사실이 드러난 건데요. 검찰에 따르면 정동원은 만 십육 세였던 지난 이천이십삼 년 경남 하동에서 운전면허 없이 트럭을 몰다 적발돼 최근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송치됐습니다. 정동원 측은 이를 즉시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. 고향 근처 산길에서 약 십 분 정도 연습 운전을 했으며 그 영상이 휴대전화에 남아있었고 이를 빌미로 협박까지 당해 거액을 건넸다는 겁니다. 결국 그는 공갈범을 직접 경찰에 신고했고 가해자들은 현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팬들의 반응은 냉담합니다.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는 잘못이라며 성숙한 태도와 철저한 재발 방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앞서 정동원은 이천이십삼 년 오토바이로 자동차 전용 도로에 진입해 교통법규를 위반한 전력이 있죠. 비슷한 일이 반복되자 팬들과 대중의 실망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. 정동원은 협박 피해자이기도 하지만 무면허 운전이라는 잘못에 대해서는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